이것은 유신론적 질문인데, 신이 어떤 그 특별한 존재로 저 위에 있어가지고 그 자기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있다, 이런 식으로 이제 물어보는 것 같은데, 에, 요즘 상당수의 그 신학자들은 그런 의미의 신을 믿지 않습니다. 어, 제가 잘 알고 있는 그 카나다 연합교회 어느 목사님도 나는 무신론자다 하면서 교회를 치리하고 있어요. 근데 그 무신론자다 하는 말은 저 위에 있는 그런 하나님을 자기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. 네, 그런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왜 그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내지 않느냐, 또 그 하나님을 증명하라, 의미가 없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상당수의 신학자도 에, 종래까지 가지고 와 왔던 그런 신에 대한 관념, 신에 대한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어, 제가 잘 아는 그 존 셸비 스퐁이라고 하는 성공회 주교예요. 신부님인데, 그 신부님도 에, 기독교가 지금 에, 새롭게 태어나려면 이런 그 유신론적 생각, 그러니까 저 위에 계시는 하나님, 이런 그 하나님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. 차라리 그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는 하나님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.
신은 내 안에 있어 있는 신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그 신에 대한 생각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신론이라는 게 있어요. 유신론이라는 것은 영어로 theism이라고 그러는데, 유신론은 신이 우리하고 떨어져서 저 위에 하늘에 있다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유신론이에요. 또 하나는 범신론이라는 게 있어요. 범신론은 신이 모든 것 속에 다 있다. 자, 이런 꽃이 피는 것도 저게 신이 있기 때문이고, 뭐, 근데 내 속에도 신이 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극단이, 하나는 신의 초월, 그 하나는 신의 내재, 이 둘 중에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둘을 합한 게 있어요. 그거를 theism하고 pantheism 중간에 panentheism이라는 게 있어요. 그리고 우리말로는 만유재신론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, 신은 초월이며 동시에 내재다. 내재면서 동시에 초월이다. 이제 이게 상당수 철학자들이나 오늘날 많은 신학자들이 받아들이는 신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 위에 따로 떨어져 있는 신, 그 신이 자기를 존재를 뭐 증명해야 된다, 그 신이 왜 이렇게 하느냐, 그건 의미가 없는 질문이에요.